어, 원하는 그림이 생성이 되는지 한번 지피티로 확인을 해볼 거야. 어, 현재까지 제대로 나오고 있고 내가 쓴 프롬프트대로 잘 나와주는지. 어, 진짜 모니터가 두 개고 창문도 나와줬어. 캡컷을 편집하는 모습으로 아, 커피까지 정확하게 올라왔거든. 영상으로 한번 하이로우에서 돌려보도록 하겠어. 영상으로 내가 만들어 보고 있거든. 만들어서 한번 얼마나 예쁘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어. 내가 준 프롬프트대로 하이로우는 만들어낼 것인가? 나는 굉장히 간단하게 프롬프트를 줬어. 하이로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 캐릭터 생성 기능이 이미지 생성에서 생겼거든. 그래서 없었던 기능인데 주제 창고를 통해서 내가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게 생겼기 때문에 그것으로 또 뭔가를 구현해내기가 쉬워지게 됐어. 그것도 있지만 지금 현재 칠백이십 어, 화질이 그런 상태인데 천팔십으로 이제 개선될 거고 십이 초까지 영상 길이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coming soon이라고 했는데 그걸 나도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지금은 캐릭터 기능부터 먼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사용을 해보면 좋겠지. 그래서 이제 의인화된 이 나비를 나는 조금 나비를 사람으로 만들면 조금 여신 같은 모습이 나올 것 같아서 했거든. 어, 생성이 됐는데 한번 볼게. 자, 어떻게 할까? 어, 자, 어, 저기 안에 캡컷 영상 안에도 이게 움직임이 지금 있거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어, 자연스럽게 키보드도 만지고 하고 있어.